강남 아파트 앞으로 얼마나 더 오를까? 왜 지금 강남 아파트인가? 내가 사는 곳이 내 신분을 증명한다. 평당 이억의 시대가 온다. 윤석열 정부가 부동산 정책 완화 속도를 조절할 것을 시사함에 따라 전반적인 아파트 거래량이 늘지 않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와중에서도 경기도와 서울 외곽의 매물은 늘고 강남 신축 아파트는 신고가를 경신하면서 똘똘한 한 채 추세가 더욱 뚜렷해지고 있습니다. 즉, 실수요자들이 경기도나 서울 외곽의 살고 있는 아파트를 팔고 강남 아파트를 사려고 하고 있는 셈입니다. 지금은 상승기의 후반부입니다. 그런데 왜 지금 이 시점에 사람들이 강남 아파트로 옮기려고 하는 걸까요? 이 추세가 얼마나 더 이어질까요? 그리고 앞으로 하락기가 오면 강남 아파트는 얼마나 떨어지게 될까요? 오늘은 정태익 씨가 쓴 운명을 바꾸는 부동산 투자 수업을 통해 강남 아파트가 왜 그렇게 비싼지, 앞으로 얼마까지 오를 것인지, 현재의 강남 아파트 불패 신화가 언제까지 계속될 것인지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누구나 강남 아파트를 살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누구나 영끌해서 사야만 하는 것도 아니라는 점입니다. 상승기 후반에는 가장 크고 비싼 상품으로 자본이 몰리기 마련인데 지금은 강남의 똘똘한 한 채가 그 대상입니다. 이미 집을 한 채 갖고 있거나 여러 채 갖고 있어서 충분한 자본 이득을 본 사람들, 그리고 소득이 높아서 미래의 소득을 충분히 당겨올 수 있는 사람들이 강남 아파트를 사는 시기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강남 아파트 가격을 알아야 합니다. 부동산 시장에는 특유의 서열 체계가 존재하기 때문에 수도권의 거의 모든 아파트는 강남 아파트를 정점에 두고 강남과의 접근성으로 그 가치가 결정됩니다. 그러니 꼭 강남 아파트를 사기 위해 강남을 공부해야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자산의 가치를 알고 지키기 위해서 강남을 알아야 하는 셈입니다. 강남 아파트가 비싼 이유는 대체재가 없기 때문입니다. 자본주의 사회에서 상품의 가격은 희소성에 의해서 결정되는데 현재 대한민국에서는 강남을 대신할 곳이 없습니다. 첫째, 강남은 모든 것을 갖춘 직주근접 거주지이다.
강남이 다른 업무지구와 구분되는 점은 완벽한 직주근접 거주지라는 점입니다. 다른 업무지구는 낮에는 사람들이 몰리다가도 밤이 되면 빠져나가는 공동화 현상이 일어나는데 강남은 그렇지 않습니다. 부동산의 가치는 유동인구의 총량이 결정하는데 낮이나 밤이나 사람들이 몰리는 강남은 태생부터 비싸질 운명이었습니다. 한국의 삼 대 업무지구라고 하면 광화문과 여의도 그리고 강남인데요. 강남구와 서초구에 위치한 기업수가 광화문과 여의도에 위치한 기업수를 합친 것과 맞먹는다고 합니다. 게다가 새로 떠오르고 있는 업무지구인 판교 테크노밸리와의 지리적, 문화적 연관성을 생각해보면 앞으로 강남보다 더 큰 업무지구가 나오기는 힘듭니다. 둘째, 강남은 모두가 선호하는 학군지이다. 강남에 일자리가 있더라도 굳이 강남에 살아야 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런데도 많은 사람들이 굳이 몇십억이 넘는 돈을 집에 투자하면서 강남에 정착하려고 하는 이유는 강남이 대한민국 최고의 학군지이기 때문입니다. 아이 혼자 안전하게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까지 다닐 수 있고 집 근처에서 모든 종류의 학원을 다닐 수 있는 곳은 강남밖에 없습니다. 목동이나 중계동도 학군지로 유명하지만 그쪽은 직장이 강남이 아니거나 직장이 강남권이더라도 강남의 비싼 집값을 감당할 수 없는 사람들이 차선으로 선택하는 주거지입니다. 셋째, 강남에 산다는 것만으로 나의 사회적 지위가 증명된다. 내가 사는 집이 곧 나의 명함이자 사회적 지위를 보여주는 시대라고 합니다. 즉, 소유함으로써 다른 것과는 비교할 수 없는 우월감을 느끼게 해주는 존재가 바로 강남 아파트라는 것입니다. 굉장히 속물적으로 들리겠지만 어쩔 수 없는 사실입니다. 인간이 가장 깊숙한 욕망 중 하나가 다른 사람들과 나를 차별화시키려는 욕구인데 명품 옷이나 명품 가방은 누구나 쉽게 흉내낼 수 있습니다. 외제차는 명품 가방보다는 힘들지만 그래도 안정적인 직장인이라면 접근이 가능합니다. 비싸봤자 몇 억이니까요. 하지만 강남 아파트는 다릅니다. 일단 수십억의 자본력이 있어야 하고 한 달에 백만 원이 넘는 보유세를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이 뒷받침되어야 소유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공급도 제한되어 있죠. 사려는 사람은 많지만 팔려는 사람은 적습니다. 지방이나 수도권의 아파트는 세월이 지나면 노후화되어 감가상각을 걱정해야 하지만 강남 아파트는 다릅니다. 건물은 노후화되어도 땅의 가치가 갈수록 올라가기 때문에 삼십 년이 가까워지면 오히려 가격이 오릅니다.
넷째, 앞으로 가격이 오를 것이라는 기대감이 강남 아파트 가격을 밀어올린다. 강남은 대한민국에서 가장 비싼 지역이면서도 아이러니컬하게도 아파트가 가장 노후된 지역 중 하나입니다. 부동산 상승기 때마다 집값 상승의 진원지로 표적이 되었기 때문에 재개발 재건축을 극도로 억제해왔기 때문입니다. 지금 강남은 반포 지역의 재건축이 한창 진행되고 있고 그 다음에는 압구정과 대치동의 중층 재건축이 대기하고 있습니다. 이 노후 아파트들이 다 재건축되면 그 다음엔 도저히 손에 닿지 못할 가격으로 날아가 버릴 것이라는 두려움이 사람들을 강남 아파트 매수로 유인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정태익 씨의 운명을 바꾸는 부동산 투자 수업을 통해 왜 지금 이 시점에 강남 아파트로 수요가 쏠리고 있는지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 추세가 얼마나 더 이어질지, 그리고 앞으로 하락기가 오면 강남 아파트는 얼마나 떨어지게 될지 알아보겠습니다.
네, 오늘 들려드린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지지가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알람 버튼도 꾹 눌러주세요. 지식퀸의 새 영상이 올라오면 제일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